성층권은 지구 대기권 밖에 존재하는 높이 10km에서 50km 상공에 존재하는 공기층으로서 영하 20도에서 50도의 극한 환경입니다. 하지만 성층권 촬영을 담당하는 발명 우주선의 구조는 카메라와 하우징 내부에 있는 전자기기, 카메라 작동과 외부와 밀폐되어 있는 등의 여러 가지 열악한 환경에 의해서 온도와 속도가 상대적으로 높아지게 됩니다. 온도가 상승하면 포화 수증기량이 증가하게 되는데 고도가 올라가거나 작동 시간이 길어질수록 온도가 상승하게 돼서 하우징 내부와 카메라 렌즈 부분에 자연스럽게 김서림이 생성되는 것입니다. 특허청이 창조경제타운으로 문제 해결을 요청한 김서리 방지 방법은 그동안 표면 코팅이라든지 화학적 친수 처리, 플라즈마 처리 또는 전도성 회로 구성 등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해결해 왔습니다. 이러한 각 처리 방법별로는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는데 김서림 해결과 영상 촬영을 고려하여 저희 한국과학기술연구원에서는 이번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원천 기술인 다층 박막 제작과 나노구조 성형 기술이 가장 적합하다고 하여 적용하였습니다. 캠코더 렌즈와 하우징 표면에 플라즈마를 이용해 나노 구조를 성형하여 김서리 방지 효과뿐만 아니라 표면 투과도를 향상시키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특허청의 창의발명 우주선은 우리 생활 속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성층권을 촬영한다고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해결한 김서림 방지 방법과 생활과 자연 속에 쉽게 발견할 수 있는 현상을 과학적으로 적용한 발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토란이나 연꽃의 이 표면에는 왁스층이 존재한다거나 또는 마이크로 또는 나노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자연적으로 발수와 김서림 방지 기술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처럼 상상이 현실로 만드는 방법은 일상 속에서 호기심과 문제 해결 과정에서 출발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발명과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매우 중요합니다. 상상이 현실이 되는 창조경제, 바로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화이팅!